경애하는 김정은동지께서 국제축구연맹 이천이십사 년 스무 살 미만 여자 월드컵 경기대회에서 우승한 선수들과 감독들을 만나시고 축하 격려해 주셨습니다. 위대한 우리 국가의 존엄과 기상을 금메달로 만천하에 떨치고 승리자가 되어 어머니 조국의 품에 안긴 우리의 장한 여자 축구 선수들이 한생의 영광으로 간직될 환희와 행복의 시각을 맞이했습니다. 조선노동당 총비서이시며 조선민주주의인민공화국 국무위원장이신 경애하는 김정은동지께서 구월 삼십일 국제축구연맹 이천이십사 년 스무 살 미만 여자 월드컵 경기대회에서 우승한 선수들과 감독들을 당중앙위원회 본부청사에서 만나주셨습니다. 체육상 김일국 동지, 축구협회 서기장 신용철 동지가 참가했습니다. 자랑찬 우승컵과 금메달을 반짝이며 당중앙 뜨락에 들어서는 선수들과 감독들은 조국의 명예를 빛내기 위한 치열한 경기들에서 언제나 필승의 신심을 안고 달리도록 모비의 힘과 용기를 안겨주시고도 모든 성과를 자기들에게 돌려주시며 따뜻한 축복과 하늘같은 은덕을 베풀어주시는 자애로운 어버이에 대한 다함없는 흠모심과 고마움의 정에 휩싸여 있었습니다. 김정은동지께서 나오시자 선수들과 감독들은 감격의 눈물 속에 만세의 환호를 목청껏 터치며 오메도 그리던 아버지 원수님 품에 앞을 다투어 달려가 안겼습니다. 아버지 원수님께서는 조국의 장한 딸들을 정겹게 반겨주시며 이번 경기대회 조별연맹전부터 결승 단계에 이르는 일곱 차례의 경기에서 도합 스물다섯 개의 통쾌한 골을 터뜨리며 오스트리아, 브라질, 미국, 일본 등 맞다던 강팀들을 압승하고 조선 여자 축구 신화를 또다시 창조한 그들의 경기 성과를 축하해 주셨습니다. 특히 경기 대회에서 최우수 선수상인 금볼상과 최고 득점자상인 금축구화상을 받은 최일선 선수와 팀을 연전 연승으로 이끈 리성호 책임 감독의 공로를 높이 치하하셨습니다. 김정은동지께서는 조국과 인민의 기대를 가슴속 깊이 안고 우리의 여자 축구 선수들이 달리고 달려 자랑스럽게 쟁취한 승리는 온 나라의 낙관과 희열을 더해준 고무적인 경사로 애국적 장고로 된다고 평가하셨습니다.
김정은동지께서는 체육은 나라의 진보와 민족의 우수성을 키워나가는 데서 매우 큰 의미를 가진다고 하시면서 우리 체육인들이 국제 경기들에서 안아오는 하나하나의 소중한 성과들은 특유의 호소력과 감화력을 가지고 우리 인민을 더욱 단합시키고 활기 넘친 투쟁의 길로 힘있게 떠밀어주고 있다고 말씀하셨습니다. 김정은동지께서는 조선 여자 축구의 밝은 전망을 보여준 선수들이 아시아의 패권, 세계 패권을 확고히 쥐고 그 지위를 보다 공고히 해나가기를 바란다고 뜨겁게 축복해 주셨습니다. 김정은동지께서는 온 나라 인민에게 커다란 기쁨과 낭만을 안겨주는 영광과 행운을 지닌 여자 축구 선수들을 축하해 주시며 그들을 사랑의 한 품에 안아 뜻깊은 기념사진을 찍어주셨습니다. 아버지 원수님께서 안겨주신 대같은 사랑과 믿음에 솟구치는 격정을 금치 못하면서 선수들과 감독들은 영광스러운 우리 조국 조선민주주의인민공화국을 더 많은 우승의 금메달, 더 눈부신 애국의 금컵으로 떠받들어 올릴 불같은 결의를 다짐했습니다.
아침 해가 찬란한 우리 조국은 인민들이 주인된 행복한 나라. 사랑하자 나의 조국, 한없이 은혜로운 북미여. 사랑하자 나의 조국, 영원히 빛내가리라. 태어나면 만복이 기다려주고 기다리고 꿈을 꾸면 그 소원 꽃피는 나라. 사랑하자 나의 조국 한없이 은혜로운 품이여. 사랑하자 나의 조국 영원히 빛내가리라.
경애하는 김정은동지께서 중국공산당 중앙위원회 정서기 중화인민공화국 주석에게 축전을 보내시었습니다. 축전은 다음과 같습니다. 베이징 중국공산당 중앙위원회 정서기 중화인민공화국 주석 습근평 동지. 정서기 동지, 나는 중화인민공화국 창건 일흔다섯 돌세 즈음하여 조선노동당과 조선민주주의인민공화국 정부와 조선인민의 이름으로 정서기 동지에게 그리고 정서기 동지를 통하여 중국공산당과 중화인민공화국 정부와 전체 중국인민에게 열렬한 축하를 보냅니다. 새중국 창건 이후 지난 칠십오 년간 중국인민은 중국공산당의 용도 밑에 역사의 온갖 시련과 도전을 이겨내면서 중국 특색의 사회주의 건설을 적극 추진하여 왔으며 중화인민공화국의 종합적 국력과 국제적 권위는 날로 강화되고 있습니다. 특히 중국공산당 제이십 차 대회 정신을 철저히 관철하고 사회주의 현대화 국가를 전면적으로 건설하기 위한 전진노정에서 커다란 성과들이 이룩되고 있습니다. 우리는 중국인민이 정서기 동지를 핵심으로 하는 중국공산당의 도리에 굳게 단결하여 두 번째 백년 분투 목표를 반드시 실현하리라고 확신합니다.
전통적인 조중 친선을 끊임없이 공고 발전시켜 나가는 것은 우리 당과 공화국 정부의 일관한 입장입니다. 나는 조중 두 나라 사이의 친선협조 관계가 새 시대의 요구와 두 나라 인민의 지향과 염원에 맞게 더욱 강화 발전되리라고 믿습니다. 중화인민공화국의 융성번영과 중국 인민의 행복을 축원합니다. 조선노동당 총비서 조선민주주의인민공화국 국무위원장 김정은. 주체 백십삼 이천이십사 년 시월 일일 평양. 지금으로부터 십이 년 전인 주체 백일 이천십이 년 구월 삼십일 경애하는 김정은동지께서는 불후의 고전적 노작 좋은 품종의 잔디를 많이 심고 가꾸어 거리와 마을을 푸르게 하자를 발표하시어 우리 조국을 아름답고 문영한 사회주의 선경으로 꾸려나가는 데서 지침으로 되는 불멸의 대강을 마련해 주셨습니다. 이날을 맞는 평양 잔디연구소의 일꾼들과 종업원들은 모든 고리와 마을을 인민의 행복과 문명이 꽃피어나는 보금자리로 꾸리시기 위해 바쳐가시는 경애하는 김정은 동지의 불면불후의 헌신과 노고를 가슴 뜨겁게 전하고 있습니다.
경애하는 총비서 동지께서는 로작에서 산에 나무를 많이 심는 것과 함께 고리와 공지들의 좋은 품종의 잔디를 많이 심어 조국의 산가들 그리고 고리와 마을들을 푸르게 하려는 것이 당의 구상이고 결심이라고 강조하셨습니다. 경애하는 총비서 동지께서는 잔디 재배를 과학적으로 할 때 대한 문제, 잔디 육종 사업과 채종 사업을 잘할 때 대한 문제, 좋은 품종의 잔디를 많이 심고 가꾸는 사업을 좋은 군중적으로 힘있게 벌릴 때 대한 문제를 비롯하여 실천 방도도 세심히 가르쳐 주셨습니다.
경애하는 총비서 동지께서는 로작에서 좋은 품종의 잔디를 육종하고 널리 퍼치기 위한 사업을 잘하자면 잔디연구소를 잘 꾸리고 그 역할을 높여야 한다고 가르쳐 주셨습니다. 이천십삼 년 오월 오일 새로 꾸려진 평양 잔디연구소를 찾으신 경애하는 총비서 동지께서는 연구소의 여러 곳을 돌아보시면서 사철 푸른 잔디들의 특성과 앞으로의 연구 방향과 그 대책적 문제들에 대한 구체적인 가르치심을 주셨습니다.
경애하는 총비서 동지께서는 잔디는 땅 고면을 아름답게 덮어주고 생활 환경을 문화적으로 꾸리는 데서 중요한 역할을 한다고 하시면서 잔디를 심는 것도 애국사업이라고 가르쳐 주셨습니다. 그러시면서 사철 푸를 뿐 아니라 생활력이 강하고 관상적 가치가 높은 잔디 품종들을 많이 육종해야 된다고 하셨습니다.
경애하는 총비서 동지께서는 시험 포전들에서 자라고 있는 잔디들의 생육 상태에 대해서 알아보시면서 사계절이 뚜렷하고 기후 조건이 서로 다른 지방의 특성에 맞는 잔디 품종들을 연구하고 사철 푸를 뿐 아니라 밟힘 견딜성이 강하고 관상적 효과가 좋은 잔디들을 육종해서 온 나라에 퍼칠 때 대해서 가르쳐 주셨습니다.
경애하는 청비서 동지께서는 여기 시험포전에 있는 새 품종의 잔디들을 보시고는 몸소 잔디잎들을 쓸어보시면서 그 부드러움도 가늠해 보셨습니다. 그러시면서 자신께서도 이미 오래전부터 시험포전을 만들어 놓고 잔디들을 가꾸면서 연구하고 있는데 겨울에 눈을 친 것과 치지 않은 것의 잔디들을 대비하면서 관찰해 보니 추위 견딜성이 품종마다 서로 달랐다고 말씀하셨습니다. 그 말씀을 받아 안으면서 우리들은 나라의 천사만사를 돌보시는 그 바쁘신 속에서도 여러 가지 잔디 품종과 그 특성까지 연구하시면서 온 나라의 푸른 주단을 펼쳐가시려는 경애하는 청비서 동지의 숭고한 애국의 세계를 다시금 뜨겁게 새겨안게 되었습니다.
경애하는 청비서 동지의 말씀을 높이 받들고 잔디연구소에서는 잔디의 녹색기를 늘리고 재배 관리에서 나서는 과학기술적 문제들을 해결하기 위한 연구사업에서 많은 성과들을 이룩했습니다.
금잔디는 우리나라의 기후풍토에 맞고 생활력이 강하며 관리품도 좋게 들어서 많은 사람들이 관심을 모으겠습니다. 그래서 우리도 금잔디 중에 기본.
잔디를 정성껏 심고 가꾸는 것도 애국주의의 표현이라고. 이 땅에서 사는 사람이라면 누구나 다 높은 애국심을 간직하고 잔디를 심고 가꾸는 사업에 적극 떨쳐나서야 한다고 하신 경애하는 청비서 동지의 숭고한 뜻을 높이 받들고 그 어디서나 잔디를 심고 가꾸는 사업이 전 군중적 운동으로 힘있게 벌어지고 있습니다. 지금 온 나라 인민들은 문명한 환경을 마련하는 사업이 자기 자신과 미래를 위한 일, 조국 강산을 더욱 아름답고 살기 좋게 만들기 위한 애국사업이라는 것을 깊이 자각하고 모든 도시와 마을을 인민의 낙원으로 꾸리기 위한 사업에 참다운 애국의 마음을 바쳐가고 있습니다.
당이 제시한 올해 알곡 생산 목표를 기어이 점령하려는 온 나라 농업부문 일꾼들과 근로자들이 앙양된 열의로 사회주의 전야가 끌어번지고 있습니다. 서해 곡창지대에 자리 잡고 있는 숙천군 열두 삼천 농장에서 벼가오를 본격적으로 내밀고 있습니다.
연초부터 영농공정별에 따르는 모든 농사일을 과학기술적으로 알심있게 해온 농장에서는 작업 순차를 바로 정하고 노력 배치를 합리적으로 하는 것과 함께 분조별, 작업반별 사회주의 경쟁을 조직해서 매일 많은 면적의 벼를 베어드리고 있습니다.
농장 쪽으로 평균 한 이삭에 지난해보다 일곱 내지 아홉 알은 더 달렸습니다. 영양냉상물을 널리 받아들이고 생육 초기 물말리기를 비롯해서 과학적인 영농 방법을 도입했는데 역시 결실이 아주 좋습니다.
곡식이 익는 족족 거둬들이고 나달털기를 본격적으로 진행하는 등 농사 결속을 잘하기 위해서 포전마다의 성실한 땀과 노력을 바쳐가고 있는 농업근로자들의 불같은 요리와 애국 헌신에 의해서 드넓은 열두 삼천 볼의 벼가을 실적은 나날이 높아지고 있습니다.
농업 생산에서 기치를 들고 나가야 할 나라의 제일 큰 농업도로 내세워준 당의 크나큰 믿음에 알곡중산으로 보답해갈 불같은 열의를 안고 연안군 부은농장의 일꾼들과 농업근로자들도 벼가울을 힘있게 다고치고 있습니다.
농기계 수리 정비를 잘하다 나니까 하루 벼가을 당할 실적을 놓고 보게 되면 백십이 퍼센트 이상 돌파하고 있습니다. 이 상태로 나가게 되면 벼 가을과 탈곡을 농장의 계획한 대로 제기란에 얼마나 끝낼 수 있습니다.
곡식들의 여물기 과정에 대한 조사를 포전별, 필지별, 품종별로 과학적으로 한 데 기초해서 벼가울 일정 계획을 구체적으로 세운 이들은 가을한 곡식을 제때에 거두어들이는 데 머를 받고 영농 작업들을 알심있게 해나가고 있습니다.
개성시 농촌경리위원회 의포농장에서는 짧은 기간에 벼가을을 끝낼 목표를 세우고 기상 조건과 작업반별, 분조별 논뼈 작황 상태를 구체적으로 따져가면서 가을고지를 집중적으로 벌리고 있습니다. 농장의 일꾼들은 가을고지와 나달털기에 역량과 수단을 총동원, 총집중하기 위한 주동적이며 적시적인 대책들을 강구해서 벼가을이 일정 계획대로 진척되도록 하고 있습니다. 최근 여러 단위에서 자연 에너지를 적극 이용하기 위한 움직임이 보다 활발해지고 있습니다. 김일성 종합대학 지능 태양빛 전지제작소에서는 해비침 조건이 좋은 장소들이 분산형 태양빛 발전소들을 설치해서 이미 확립된 계통병렬형 태양빛 발전 체계를 보다 확대하기 위한 연구사업에 힘을 놓고 있습니다.
분산형 태양빛 발전 체계는 이미 구축되어 있는 이런 하부 구조에 기초해서 건설되는 발전소이기 때문에 이 발전소 건설 원가가 대규모 발전소에 비해서 삼분의 일밖에 안 됩니다. 또한 이 분산형 발전 체계는 소비지들에 건설되기 때문에 이 국가적인 이 전력의 도중 손실을 없앨 수 있는 이런 유리한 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태양빛 전지판의 혈을 개선과 함께 전력계통 구성에서 도중 손실을 최대한 줄이는 원칙에서 태양빛 발전소를 건설하고 운영하고 있습니다.
이와 함께 제작소에서는 수면 위에 띄움식으로 태양빛 전지판들을 설치해서 더 많은 전력을 얻기 위한 연구사업도 마감 단계에서 진행하고 있습니다. 모란봉 제일중학교에서는 학교에 설치된 태양빛 발전 체계를 교육사업에 효과적으로 이용하고 있습니다.
우리 학교에서는 태양 에너지에 의한 전력 생산 체계가 구축돼서 우리 정보화를 실현하는 데 필요한 전기를 보조적으로 지원받고 있습니다. 그래서
김용식 교장 선생님은 한 해에 수만 킬로와트시의 전력을 생산해서 교육사업에도 이용하고 또 국가전력계통에도 도와주고 있다고 하면서 현재 학교에선 이미 축적한 좋은 경험이 토대에서 전망적으로 필요한 전력을 모두 자연 에너지로 해결하기 위한 사업을 내밀고 있다고 했습니다. 그리고 학교에서는 태양빛 발전 체계를 야외 학습구역에 설치한 데 맞게 자연 과목에도 적극 활용해서 학생들이 수업 시간에 배운 지식을 더 공고히 하도록 하고 있습니다.
조선민주주의인민공화국 외무성 대변인은 최근 레바논에 대한 이스라엘의 대규모 군사적 공격과 테러 행위로 많은 인명피해가 발생한 것과 관련하여 일일 조선중앙통신사 기자의 질문에 다음과 같이 대답했습니다. 자위권과 안전보장을 운운하며 대량 살육과 테러 암살을 일삼고 있는 이스라엘의 야수성과 파렴치성은 국제사회의 커다란 증오와 분노를 자아내고 있다. 이스라엘이 레바논에 대한 무차별적인 군사적 공격과 테러 행위를 감행하여 수많은 민간인들을 살해한 것은 극악한 전범죄 반인륜 범죄로 된다. 팔레스티나의 가자지대에서 세인을 경악케 하는 천인공노할 집단 대학살을 감행한 것도 모자라 오늘은 레바논을 비롯한 중동지역 도처에서 아랍 이민들의 생존권을 말살하고 있는 이스라엘과 그를 막후 조종하고 있는 미국이야말로 지역의 평화와 안정의 암적 존재이며 아랍 이민들의 공동의 원수이다. 중동 지역의 항구적인 평화를 실현하기 위한 근본 열쇠는 독립국가 창설을 위한 팔레스티나 인민의 합법적인 민족적 권리를 보장하고 아랍 나라들에 대한 이스라엘의 침략과 적대 행위를 하루빨리 종식시키는 데 있다.
우리는 무고한 민간인들에 대한 대규모 살육전을 중동 전역으로 확장하고 있는 이스라엘과 그 후견자인 미국의 조직적인 특대형 테러 행위를 강력히 규탄하며 자주권과 생존권, 영토 완종을 수호하기 위한 아랍 인민들의 투쟁에 변함없는 지지와 연대성을 표시한다. 대변인은 이와 같이 대답했습니다.